자, 폭스버리 공대 남자 기숙사 꾸미는 날인데 세 번째 기숙사 방을 꾸밀 거예요. 입실 신청서 중에 한 장을 바로 뽑아보겠습니다. 백수진이라는 심이 뽑혔습니다. 전공은 원예 생명공학이고 성격이 활동적, 지저분함, 외향적, 농사 외에 딱히 흥미로운 것이 없음. 과실수 키우기가 취미래요. 본가에서는 같이 자란 나무 아래서 그림을 자주 그렸대. 심플한 침대. 짐이 없어서 옷장은 작거나 행거로도 오케이. 공부 안 해서 책상을 <laughs> 필요 없을지도. <laughs> 아니 지금 이거 쓴 내용이랑 얼굴에 이 무표정한 거랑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인테리어는 가방 하나만 들고 와서 짐이 별로 없어요. 집에서 택배 받은 박스 아직 뜯지도 않고 쌓여 있고요. 진한 녹색, 연보라색을 좋아합니다. 매번 더럽다고 누나에게 혼나지만 모든 물건엔 저만의 정해진 자리가 있는데 이해를 못 받네요. 늦가기 입학생입니다. 그렇게 살면 장가 보내버린다는 누나한테 쫓겨 입학했습니다. 나름 농사 짓고 있었는데 더 효율적인 농사 짓는 법 배울 줄 알고 입학했지만 종자 개량 배우고 있네요. 공부 노잼. 룸메 있으면 신날 것 같습니다. 라네요. <laughs> 근데 인테리어나 가구 요청이 너무 심플해 진짜. 과실수 키우기. 기숙사에서 과실수를 어떻게 키우지? 지저분하고 활동적이고 농사? 집안에서 농사? 아 근데 저번에 여자 기숙사 꾸밀 때 약간 코티지한 느낌으로 갔었잖아요. 다른 분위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약간 마굿간 <laughs> 약간 마굿간 느낌으로 가면 어때요? <laughs> 이 가운데 구조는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가운데 구조로 해볼게요. 힙한 마굿간. 오! 힙한 마굿간 좋은데요? 어, 나 좋아 좋아. 인더스트리얼이랑 마굿간을 합치자. 어때요? 인더스트리얼은 아지트 같기도 하고 이런저런 거 널브러져 있어도 좀 좋잖아요. 인더스트리얼인데 약간 어, 농부 감성이 섞인 느낌? 상상이 안 가죠? 저도 이렇게 뱉어놓고 어떻게 이거를 <laughs> 꾸밀지 <laughs> 잘 모르겠지만 해봅시다. 인더스트리얼 <laughs> 마구간. 아, 내가 좀 더 뭐 이런 인테리어 용어를 잘 알면은 뭐 <laughs> 딱딱 맞는 거 하겠지만 그냥 모르겠어. 그냥 내가 아는 게 그거밖에 없어. 그러면 바닥부터 바꿔볼까요? 바닥은 시멘트 바닥으로 가자. 요런 좀, 좀 지저분한 걸로 갔으면 좋겠어. 뭐 기숙사가 처음부터 지저분하진 않았겠지만 우리는 이 심의 느낌이랑 성격을 보고 꾸며야 되잖아요? 일단 바닥에 집, 집을 깔자고? 여러 가지를 한번 꺼내봅시다. 전 이 장판 이걸 좋아하거든요. 얘는 바닥재를 뜯어버린 거야. 원래 쓰던 바닥재가 너무 더럽게 오염이 돼서 그냥 장판을 뜯어버렸어. 그리고 벽지는 근데 막 너무 더럽게 가고 싶진 않고 그냥 깔끔하게 하고 싶은데 어? 요런 거 할까? 요런 벽지? 회색 방에다가 초록색 가구 이런 거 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건 어때? 너무해요? 아니요. 너무하지 않아요. 어렵군. 여기에 초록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는데 이 초록색인데 이런 초록색도 좋아할까?
이런 초록색 좋아하지 않을까요? 오, 어? 보라색도 있네? 이 침대 마음에 들어요. 아, 깔끔해. 우와, 우와, 신발도 있다. 이쁘다. 이거, 이거 밭일할 때 신기도 좋겠는데요? 이 침대요? 이거 스트레인저빌이에요. 저 이거 써본 적이 별로 없는데 한번 놔볼까요? 침대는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냉장고도 있어. 근데 여기 공부 노잼이라서 책상을 굳이 안 놔도 된다 그랬잖아요. 실내에다가 뭘 놔줘야 할까? 식물 연구하는 느낌? 어, 실내 캠핑장 느낌 좋은데요? 여기 장롱을 필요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이만큼을 좀 더 바닥을 아예 이렇게 할까? 어, 그것도 괜찮은데? 여기서 작게, 어, 식물을 재배해서 관리를 할 수 있도록 싱크대를 하나 놓을 건데 야외 느낌 나는 이런 걸로 할까? 이런 게 재밌어. 이 컨셉에는 싱크대만 잘 골라도 분위기가 확 살아날 것 같죠? 어? 이거? 여기 호수가 있는데? 초록색 뭐 이런 게 있으면 하, 하고 무지개색도 있고 요 컬러도 되게 예쁘다. 이, 이 호스에 초록색이 있으니까 이걸로 할까? 창문을 하나 달아줄게요. 서비스로. 제가 제 맘대로 건축하는 게 미안해서 서비스로 <laughs> 창문이라도 좀 달아줄게요. 와! 여기 창문 다 바꿀까? 이거 너무 예쁜다. 너무 예쁜데요? 오! 인더스트리얼이면은 이런 거 가야지. 이런 창문 가야지. 밖에서 보면 이질감? 어, 좀 있긴 있어. <laughs> 아, 근데 있긴 있는데 어차피 여기에서 뭐 볼 사람이 없지 않을까요? 이게 조금 이질감이 있기는 해요. 그 정도는 우리가 좀, 어, 눈 감아주면 어떨까? <laughs> 우리는 여기만 보고 사는 사람들이잖아. 그리고 재배 용기. 필요한 가구를 좀 놔야 되겠어요. 여기 가구 배치가 좀 어려울 것 같아. 요거. 여기다가 파이프. 우리는 인더스트리얼을 잊으면 안 돼. 파이프 갑니다. 까만 걸로. 카운터가 하나 있어야 되겠는데? 어, 그리고 이 호수가 이렇게 딱 보이는 게 예쁜데요? 벽을 칠까? 어, 이것도 나쁘지 않아. 좀 높은 반벽으로. 아, 이거 테두리? 저도 이거 안 튀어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아니면 울타리도 좀 쓸만한 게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어, 이런 것도 괜찮지 않아요? 공장 같은 느낌도 나지 않아요, 좀? 괜찮다. 나 이걸로 할래. 그리고 요건 좀 이렇게 더 빼서 여기다가 뭔가 협탁 같은 걸 놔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오늘 인더스트리얼로 가야 되겠네. 여기 바스켓 색깔이 딱 저 친구가 원하는 색깔 아닙니까? 그리고 침대 위치를 이렇게 하고 싶어. 왜냐면 여기 운동화가 예쁘게 보이는데 여길 보고 자면 어때요? 괜찮죠? 요거 이제 색깔을 다시 바꿔볼게요. 어, 훨씬 잘 어울리죠, 이게? 보라색이 너무 튀는 느낌이 살짝 있어가지고 요걸로 일단 할게요. 초록색으로. 전체적으로 톤이 맞아, 지금. 근데 티비를 여기다가 놓, 놓을 수도 있는데 여기를 뭘로 활용하죠?
종자 냉장고.
종자 냉장고? 어쨌든 여기는 행거를 좀 놔드리고 싶어요. 커튼 대신에 여기다 옷을 놔버려. 좋다. 아늑하다. 아, 옷, 옷은 색깔 변해도 괜찮아요. 또 사면 돼. <laughs> 꽃 보관하는 냉장고? 아, 그러면은 거기다가 우리 오늘은 식물을 넣자. 꽃 대신에. 여기다. 그러면 요 냉장고에다가 어떤 종자 보관을 한다 요런 느낌으로 화분 같은 거를 쏙쏙쏙 넣어볼까요, 그럼? 뭐 이런 게 맞는진 모르겠어. 그냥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뭔가 식물들을 가지고 공부를 한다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런 거 있어야 되지 않아? <laughs> 이런 거 놔야 되는 거 아니야? 무시무시한 식물을 좀 공부하고 조사하고 <laughs> 그런 느낌 어때요? 아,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니, 왜냐면 화분 중에서 그런 느낌 나는 게 별로 없지 않을까? <gasps> 컵에다가 양파를 넣고 예쁜 말 나쁜 말 실험하는 척해요? <laughs> 좋아. 어, 요거, 요거 뭔가 냉장고 안에 쏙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요거? 이런 것도 있는데, 오, 요런 거 좋네. 여기서 모내기, <laughs> 모내기 키트예요, 이거 모내기 키트. 이런 걸 원하신 거 맞을까? <laughs> 어, 스파팩에 있는 화분으로 할게요. 그림자가 안 생기니까. 음료수 병도 딱 가려지고 좋다, 이거. 이거요? 이거 스와치 바꾸면 또 엄청 깔끔하잖아요, 그죠? 이걸 처음 본다고요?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처음 볼 리가 없어. 우와! 어때, 어때, 여러분? 느낌 있죠? 괜찮죠? 살짝 이 거, 그림자들은 이렇게 숨겨. 오! 대충. 음, 오, 그럴듯해. 음료수는 전혀 보이지 않죠? 어, 여기 음료수가 살짝 보이네, 앞에. 어, 수액 꽂아놓은 것 같다. 오, 그럴까요? 그럼 수액이라고 할까, 이거를? 영양제? 오, 좋아, 좋아. 영양제 같아 보인다. 그리고 여기, 여기 유리에다가 메모장 같은 거, 그 적은 메모 같은 거 붙여놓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그래. 이거. 요거를 막 붙이자. 아, 영수증? 그래. 아, 그게 쿠폰인가? 할인 뭐 이런 거. 어, 배달 쿠폰. 이거. 뭔가 공부하는, 공부 싫다고 했지만 또 이런 실험은 또 다른 얘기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딱 붙여.
아, 뭐 한 번에 이렇게 잘해버리면 어떡하자는 거야. 아, 진짜. 아, 곤란하다, 곤란해.
심즈만지라라.
아, 진짜. 왜 이렇게 잘한 거야. 오빠 기가 막히잖아. 수정할 게 없잖아. <laughs> 세상에서 제일 잘해, 부박사이. <laughs> 원작자보다 잘해. <laughs> 이제 완전 좁아졌어요, 이것 때문에. 어? 이거 뭐야? 왜 여기 이렇게 이런 틈이 있죠? 인간미까지? <laughs> 어? 요거 예쁜데? 우리 캠핑장 느낌을 살리기로 했잖아요. 오, 예쁘다. 요거. 보라색보다는 초록색에 좀 더 포인트를 줄게요. 아, 요거. 인더스트리얼 의자. 이름부터 인더스트리얼 의자예요. 지금 industrial 감성이 너무 없어졌어. 어, 저 텐션이 갑자기 내려갔어요? 음, 그냥 집중하고 있을 뿐이었는데. 좀 더 올려볼까요? <laughs> 쇠또 고를 것 같죠? 그게 바로 인더스트리얼 인테리어의 어떤 매력이 아닐까? 요거 살짝 초록색이 발라져 있어. <laughs> 티비도 붙여줄래. 쬐끄만한 티비. 줄여가지고 이만하게. 티비 한번 틀어볼게요. 자, 어때? 괜찮죠? 엄청 작지는 않아. 그죠? 어? 이런 거 어때요? 여기 안에 농사 관련된 물품이 들어있고 이 위도 협탁처럼 쓰는 거 어때요? 어? 보라색도 있다, 마침. 색깔도 너무 예뻐요. 아, 보라색 좋아한다 하셨는데 보라색 가구가 예쁜 게 없어. 이건 어때요? 이거 빼고 인더스트리얼 살려. 이거는 어? 그러면은 이걸로 장을 만들어봐요. 아, 세 개 정도 쭈르륵 놓으라는 게 이거, 이거 말씀하신 거였어요? 어, 괜찮다. 괜찮은데? 이렇게 해서 옆에다가 앞치마를 걸어보자. 작업복. 까만 걸로. 이제 씨앗이랑 양파 여기다가 놔보자. 씨앗이랑 양파. 일단 컵을 꺼내볼게요. 별걸 다 해본다. 내가 심즈 <laughs> 아니 심즈하면서 칭찬 양파, 비난 양파를 만들어 볼 줄이야. <laughs> 볏짚도 이따가 놔줄게요. 아니 왜 이렇게 볏짚을 찾아? 아, 이게 원래 유리로 투명해야지 예쁠 텐데, 그죠? 양파! 양파가 두 종류가 있네. 진짜 하시네요? <laughs> 아, 그럼 농담이었단 말이에요? 난 여러분들의 그런, 그런 깨알 같은 채팅도 다 이렇게 <laughs> 반영하려고 하는 건데. <laughs> 이거 봐, 이거 어떡해. 설거지 안 한 컵으로. 얘 더러운 애잖아. 설거지 안 한 컵으로도 막 나. <laughs> 아, 너무 웃겨. 그리고 이거 파 같은 거 없나? 진짜 파 뿌리 같은 거? 음, 이런, 이런 나무까지. 이거를 좀 작게 줄이면 뿌리 느낌 나지 않을까? 아니 뭐 느낌만 내는 거지 뭐. 심즈에서 뭐 얼마나 양파에다가 싹을 키우는 걸 어떻게 표현하겠어. 그냥 느낌만.
<laughs> 이, 이런 느낌 맞아요? 이거예요? 이거 아니지. 그냥 하지 말까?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이거 아니야. <laughs> 안 돼, 안 돼. 그래, 뿌리는 어차피 밑에 있으니까 그렇게 합시다. <laughs> 그냥 이걸, 이것만 만족하자. 이렇게만 하자. 됐다. 여기는 양파 실험하는 곳이고요. 그럼 여기도 뭔가 벽에다가 뭘 붙이자. 뭐 달력이라도. 갑자기 이렇게 보니까 살짝 허전한 느낌이 있어요. 요런 거. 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까부터 집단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거, 이거? 건초더미? 건초더미 그 좀 잘 어울리긴 잘 어울린다. 그죠? 이게 필요한가? 여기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이게? 좀 잘 어울린다? 그래, 뭐 어디엔가 쓸 수도 있지. 베개로 쓸 수도 있지. 그럼 어쩔 수 없이 씨앗은 요 위에다 올려야 되겠다. 여기는 뭐 상자 같은 거 더 놓고. 어, 박스! 맞아. 짐을 아직 막 안 풀고 그랬다 그랬어. 그럼 요거 하나는 이렇게 겹쳐서 놓고요. 그리고 상자를 이렇게 놓자. 괜찮죠? 어, 좀 꽉 차는 느낌이 들어요. <laughs> 아니, 건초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꾸 이상하게... 아, 근데 그건 마구간 얘기는 내가 먼저 한 거지? 아니, 그런 느낌이라는 거지. 여기서 뭐 말을 내가 뭐 하는 게 아니라. 근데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그 인더스트리얼 밀리터리 마구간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가지 씨앗도 있다. 오, 씨앗 되게 많다.
모르겠어요.
모르겠다고요? 이거예요, 그게 바로. 이게 바로 인더스트리얼 밀리터리 마구간이에요. 이거예요. 마늘 씨앗도 있고. 어, 그리고 패키지가 다 똑같네요. 사이즈랑 이런 게. 여름 식물, 가을 식물, 겨울 식물, 봄 식물. 와, 너무 귀엽다. 씨앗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무슨 엽서처럼 <laughs> 벽에 붙여놔도 예쁠 것 같아. 갈색에다가 다 해야지. 갈색 이쁘니까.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딱 놓으면 될 것 같거든요? 패키지가 살짝 이렇게 보이는 게 이쁘지 않을까? 그냥 마구잡이로 놔도 되죠? 삼십 도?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집중의 순간. 아니면 조금 더 회전을 시켜도 될 것 같아요. 회전은 좀 더 시키자. 그냥 거의 구십 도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김 같다, 김. <laughs> 김 같아. 와, 귀엽다. 씨앗. 씨앗 같지가 않아. 이 햇님이 맨 앞에 있으니까 버섯을 맨 앞으로 할게요. 다 담았다. 오, 뿌듯해, 뿌듯해. 자, 이거를 이동을 또 시켜볼게요.
무슨 가게 꾸미는 것 같아. 와, 귀엽다. 더럽지가 않아. 바닥에다 일단 옷을 좀 널브러뜨려 볼까? 바닥도 바꿀까요? 어떡할까요? 아티스트. 나 아티스트였어. 근데 너무 깜찍해, 이 옷들이. 그죠? 이게 그래도, 요, 요게 그래도 좀 낫다. 이렇게 여기 안에다가 일단 쑤셔 넣었어요. 쑤셔 넣었어. 아! 자주색 조명! 그 식물한테 좋은 거! 그 아파트 베란다 보면은 막 시뻘건 색으로 조명돼 있잖아. 그게 생장등이에요? 그걸 생장등이라 그래요? 그러면은 그건 또 내가 놓고 싶은 게 있지. 이거. 이거 놓고 싶은데? 이거 어때요? 너무 힙한가? 그치만 industrial 감성도 살리면서 요게 딱일 것 같은데. 근데 한쪽 벽이 나무로 돼도 될 것 같아요. 나무, 거친 나무로 해도 될 것 같아. 이런 걸로 할까? 이걸로 할까? 아, 이거 이뻐요? 어, 그럼 이걸로 할까? <laughs> 하나라도 고를 수 있어서 기쁘네. <laughs> 아니, <laughs> 왜 이렇게 짠하게 그렇게 얘기해요? <laughs> 하나라도 고를 수 있어서. <laughs> 아니, 이제 선택권을 더 좀 드릴게요. 저 나가지 말아보세요. 좀 바쁘세요? 지금 남은 시간에는 그래도 우리가 같이 힘을 합쳐서, <laughs> 힘을 합쳐서 꾸며봐요. 그러게 오늘은 여러분들이 훈수를 별로 안 두네. 아니, 뒀는데 내가 안 들은 걸 수도 있어. 자, 그러면은 바닥 이거 마음에 든대. 근데 바닥을 뭐 이쪽은 나무로 하든가 시멘트로 하든가 그래 볼까요? 일부만? 아, 아니면은 이 부분만 나무로 해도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우와! 이게 더 낫다. 그죠? 어, 여기 뭔가 진짜 작업실 느낌 나. 거친 바닥. 그리고 울타리를 낮은 걸 쳐가지고 제가 최대한 플랫폼을 안 쓰려고 하는 거라서 요렇게만 할게요. 오, 확실히 느낌이 확 달라. 좋아, 좋아. 천장등을 없애고 이제 여기 조명에서 industrial을 좀 줘야 돼. industrial 느낌이 나면서 빈티지한 느낌. 요거? 요거 후보. 이런 것도 있죠. 어? 요거 괜찮은데? 이 낡은 느낌이고. 요 둘 중에 하나를 하고 싶은데. 기다란 거. 여기다가 놓고 이 보라색 조명이 좀 아쉬워요. 이게 이쁜데 스탠드로 된 걸로 할까? 그러면 이런 거. 이건데 이제 이걸 보라색 조명을 쏴주면 어때요? 아, 그렇게 세지가 않다? 오, 됐어. 세, 세지고 있어.
자주색. 근데 너무 눈 아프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여기를 커튼을 칠까? 근데 이 커튼을 친다고 해서 이 조명 느낌을 막아주진 못하는 것 같아. 아니면 이거? 너무 크다. 조명 느낌 좋아요? 아, 그래. 이거는, 이, 이건 어차피 장식이잖아, 생각해보니까. 좀 더 이쪽으로 붙이자. 그럼 밖에서 봤을 때 약간 보라색이 <laughs> 보이잖아. 그죠? 이거 진짜 예쁜데 안에 하필이면 소식물이, 어? <laughs> 소식물만 덜렁 나올 수가 있네? <laughs> 이게 되잖아? 이거 어디다가 놓자. 어, 요, 요런데. 여기 올리자. <laughs> 너무 감쪽 같잖아? 러그, 러그. 여기다가 러그 깔자. 러그 장식. 어? 이 방에 좀 잘 어울리지 않아요? 솔직히? <laughs> 물음표 뭐야? 어, 별로예요? 도대체 이거 어떻게 쓰는 아이템이야? 이렇게, 이렇게 쭉 걸어오는 느낌으로. 아니, 선생님. <laughs> 어때요? 이끼돌 프리미엄. 아이, 이건 안 되겠다. 난 아직 건축의 어떤 수양이 부족해. <laughs> 갑자기 오류났대. 오류난 사이에 내가 뭐 둘까봐 여러분들 깜짝 놀라겠다. <laughs> 난 아무것도 안 했어. 여기다가도 조명 놓고 싶다. 뭐 야외 조명 같은 거 이런 거. 예쁘죠? 그리고 맞아, 스케치패드 놔주기로 했잖아. 전자제품. 스케치패드. 그림도 그린다 그랬잖아요. 입이 심심할 때마다 과자를 꺼내서 먹게. 오, 근데 이쪽 벽이 너무 허전하죠? 페인트 같은 거 요거. 요걸 붙여주면 되지. 오, 요거. 농부에게 딱이죠? 이 색깔. 여기 색깔이 정말 오묘해요. 이 등 때문에. 진짜 특이하지 않아요? 이 방이 진짜 좁거든요? 근데 좀 되게 넓은 느낌이 나. 아, 이런 거 딱 여기다 놓으면 딱인데. 오! 딱 여기 자리가 있죠? 저 밑에 연탄. <laughs> 아, 연탄이요? <laughs> 아, 연탄이 아니라 <laughs> 이거 무슨 씨앗인가 뭔가 그건데 지금 높이를 조정을 안 해서 그래. <laughs> 연탄. <laughs> 어, 뭔지 알 것 같아, 근데. 요런 걸 벽에다 좀 더 붙여드릴게요.
오, 괜찮죠? 이벽, 이벽이 허전해서 그래. 그러면은 여기다가 화분을 떨어뜨려주면 되겠다. 이런 거? 어, 무슨 이것도 뭐 허브, 뭐 다육이 이런 거 같네요. 괜찮은데? 어, 예뻐, 예뻐. 좋아, 좋아. 이 색깔이 더 예쁘다. 발로 차면은 아주 그냥 큰일 나는 거야. <laughs> 근데 제가 건축하다가 가끔씩 현타가 와요. 나 분명히 기숙사, 공대 기숙사를 꾸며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이게 기숙사는 아니잖아요. <laughs> 아무리 게임이라지만. 그래서 가끔 민망할 때가 있어. <laughs> 가끔 민망해. <laughs> 공대생 나온 적도 없어. <laughs> 중요한 건 그거야. 공대생이 나온 적이 없어요. 음, 좋아요. 자, 여기는 원예 생명공학을 전공하는 학생의 방인데, 아까 뭐였죠? 인더스트리얼 뭐였지? 인더스트리얼 뭐였죠? <laughs> 까먹었어. 인더스트리얼 밀리터리 마굿간 기숙사 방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끝.